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네, 아, 이 배경 화면에 있는 거는 테슬라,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어, 이거 뭐, 이게 전기차 같은데, 어, 우리나라에서 보는 차도 아니고요. 네, 당연히 네, 어, 테슬라가 어, 지금 내놓은 예, 테슬라 전기차도 당연히 아닙니다. 뭐 너무 좀 약간 좀 어, 에스유브이이긴 한데 어, 현대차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어, 베트남의 전기차 일 위 빈패스트라는 회사가 내놓은 전기차 소형부터 대형까지 쫙쫙쫙 있는 거고요. 어, 오늘은 전기차 관련된 어, 머스크 테슬라 얘기부터 어, 얘기를 어, 쭉 해보도록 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빈패스트라는 기업이 최근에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데 베트남에서 일 위 기업이고 어, 빈그룹의 아, 우리나라처럼 이제 재벌 그룹의 에, 든든한 어, 후원을 받고 있는 전기차 회사이기 때문에 아, 과연 어, 생존할 수 있을까? 미국의 글로벌 진출을 막 하고 있는데 잘 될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글로벌 주식 티비에 보면 제가 이제 네, 몇 개 좀 그 글을 올려놨고요. 자, 어, 항상 제가 네, 어, 응원 댓글, 구독, 좋아요. 제가 오늘 빈패스트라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를 말씀을 좀 드릴 거지만 테슬라, 머스크 관련된 DOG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관련된 얘기를 하겠지만 이게 절대로 제가 네, 빈패스트를 추천하는 거 아니다. <laughs> 다시 한번 네, 미리 네, 말씀을 드리고 예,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테슬라 주가가 고점 대비 거의 오십 퍼센트 빠졌는데요. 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을까? 물론 여러 가지 어, 이제 trading in이라는 얘기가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지금 highest ever share는 뭡니까? 이게 어, 많은 우리나라는 자동차를 할부로 사시는 분은 최근에 늘었지만 많지 않잖아요. 근데 미국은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이제 딜러에 가가지고요. 네, 할부로 많이 삽니다. 그런데 어, 새로운 테슬라로 바꾸는 거 혹은 이제 다른 브랜드의 어, 중고차로 어, 바꾸는 trade-in 하는 게 어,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 지금까지는 이제 어, 여기 보시면 highest ever since share라고 되어 있는데, 자, 지금 머스크가 뭘 하고 있느냐 하면 어, 작년에 트럼프 대선할 때 이백구십, 백만 달러, 이게 이제 어, 십억 원이거든요. 우리나라 천, 일 달러당 천 원을 했을 때, 그죠? 네, 대략 지금, 어, 십억, 백억, 천억, 대략 한 사천오백억 정도, 한 오천억 정도 기부를 했죠. 도널드 대통령 선거 때. 그래서 오천억 기부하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뭐 같이 뭐, 예, 좋아했는데, 문제는, 어, 주가가 올해만, 아까 고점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빠졌고요. 예, 올해만 예, 사십이 퍼센트를 빠졌습니다. 어, 지금 각각 그 테슬라 매장에 이제 vandalism이에요. 막 유리창을 깨고, 어, 지금 사이버 공격도 있었다고 했고요. 그리고 뭐 고, 그 전시차뿐만이 아니고, 어, 테슬라 차, 그리고, 어, 차지, 이제 배터리 차지하는 데서 여러 가지 이 공-, criminal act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어, 인원을, 정, 정부 인원을 좀, 어, 더지해서 자르고 있는, 어, 선봉장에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어, 만약에 공무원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머스크로부터 DOGE of Department, 어, Government Efficiency Department로부터 해고의 통보를 받았다. 기분 나쁘겠죠. 그죠? 자, 또 하나의 중요한 통계가 뭐냐 하면, 어, 이 퍼센트 보시면 이 퍼센트의 car shopper들, 그러니까 테슬라의 자동차를 산 사람들의 이 퍼센트만, 단지 이 퍼센트만 머스크를 잘 몰라요. 이걸 거꾸로 얘기하면 뭐라고 이렇게 얘기했냐면 구십팔 퍼센트의 사람들은 머스크와 친하기 때문에 테슬라 차를 산 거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결국에 뭐냐 하면 테슬라를 지금 trade-in해서 다른, 어, 딜러의 다른 브랜드, 지엠도 있잖아요. 그죠? 요즘에 많이 치고 올라오는 전통적인 브랜드들, 그리고 뭐 기아도 있을 것이고 현대도 있을 것이고, 뭐 당연히 뭐 일본 아직은 좀, 어, 강하진 않지만 어찌됐든 전기차 쪽으로 후지지만, <laughs> 네, 어, 뭐 비교할 때 안 되겠지만 어찌됐든, 어, 다른 자동차로 trade-in하는 피크를 찍고 있다는 게 뭐예요? 잘린 사람은 혹은, 어, 우리 아버지가 잘렸어요. 내 친구가 잘렸어요. 내 형이 잘렸어요. 내 친한, 어, 직장 동료가, 어, 잘렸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머스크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면 그게 구십팔 퍼센트는 머스크와 테슬라를 동일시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미국에서조차 네, 테슬라의 브랜드가 지금 이제 이게 brand value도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삼성 brand value를 평가를 하듯이, 어, 테슬라의 brand value가 이십육 퍼센트나 빠졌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이게 뭐 지금 주가만 사십육 퍼센트 올해 들어서 빠진 게 아니고요. brand value를 이제 하는 것도 순위도 밀린 거죠. 그래서 어, 사실은 좋은 일을 하고 있지만 큰, 어, 틀에 봐서는, 어, 그래서 지금 테슬라가 뭐 너무, 너무 많이 들으셨겠지만 유럽에서도 지금 굉장히 이제 미국이 관세를 먹이니까 미국과 그 트럼프와 동 한 배를 탔다고 생각되는 네, 어, 테슬라에 대한 유럽의 선호도도 떨어지고 있고요. 중국에서는 치열한 비와이디 같은 경쟁에 너무 잘하시는 네, 이런, 어, 현상에서 지금 여기서 지금 가장 포인트는 뭐냐면, 자, trade-in이 뭐예요? 결국엔 어, from brands sold at auto dealership에서 팔고 있는 다른 브랜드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자, 베트남의, 어, 넘버원, 어, 빈패스트라고 하는 네, 브랜드의 자동차, 이제 뭐 전기차만 팔고 있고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잠시, 어, 빈패스트에서 보여주고 있는, 제가 이제 커버로 해놨는데요. 어, 작은 차부터 네, 큰 차로, 아, 이게 제일 큰 차거든요. 제일 비싼 차고요. 어, 자기네들이 가장 주력하고 있는 거고요. 어, 어, 이런 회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한번 잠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름 자체가 빈패스트래요. 빈그룹의 자회사인데요. 어, 빈그룹의 최대 주주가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있다고 하고요. 처음에는 이 회사는 이천이십 년까지 이런 스쿠터 만들었어요. 전기 스쿠터로. 그러다가 이제 조그만 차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 조금 더 큰 차까지 만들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차까지, 네, 브이에프 나인까지, 예, 처음에는 이제 저가 만들다가, 자, 지금 베트남의 car dealership에서, 어, 가장 많이 이천이십사 년 작년도 가장 최근에, 어, 가장 많은 차 배송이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것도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빈이 그 거대 그룹이라 그랬잖아요. 베트남의 그 거대 재벌이기 때문에 빈패스트와 관련이 있는 자동 저기 택시 회사가 있더라고요. 그 택시 회사의 물량을 밀어붙인 면이 있습니다. 그 정, 그 밀어붙인 택시가 정말 잘 팔리는지 아니면 일단 물량만 넘기고 뭐 재고가 있을지 그런 이제 안 좋은 그 비판을 하는 면이 있습니다. 네. 자기 회사는 빈패스트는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합니다. 제일 좋다고 하고요. 그렇지만 지금 보시면 지금 Affluent라고 좀 이제 비싼 모델을 팔구, 그죠? 비에프, 빈, 빈이거든요. 자, Aspirational, Accessible, 저가, 중가, 고가 나름대로 이렇게 라인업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순수한 전기차로 뛰어들었고요. 약간 중국의 에, 그런 모델을 배운 것 같아요. 근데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에는 이제 또 새로운 모델을 이렇게 출시하겠다. 저가부터 고가까지. 이렇게 보면 이제, 어, 웨이트도 가장 길고 크고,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그림상으로는 뭐 차지도 하고요. 그 테슬라처럼 빠른 차저도 있고요.
어, 뭐 수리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한데, 이 공장이거든요. 어, State of the Art Factory in 베트남에 있는, 어, 이제 전기차를 만드는 공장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실제로 사이즈도 있고요. 어, 뭐 모터, press, body, 뭐 paint, assembly 다 있다. 어, 이렇게 육십 퍼센트까지 다 local sourcing을 하고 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까는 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직접적으로 그런 거를 보여드리진 않지만, 자, 뭐 자기네들이 직접 그 파워 배터리가 가장 중요하니까, 어, 쓰리디 프린터도 있고요. 그런데 자, 중요한 거는, 어, 그럼 뭐 이게 지금 공장은 이렇게 사진 올려놨어요. Painting도 있고 assembly line도 있고, 자기네들이 뭐 이렇게 많이 capa를 계속 늘려서 이천이십팔 년도 되면, 어, 지금보다 많이 늘리겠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인디아, 뭐 베트남 당연히 자기네 나라니까. 근데 자, 이게 이제, 어, 알앤디 powerhouse인데요. 여기 보시면 우리 삼성 에스디아이도 있고요. 중국의 씨에이티엘도 있습니다. 가장 전기차의 핵심 부분이 결국엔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어, 중국의 씨에이티엘에 의존하고 있는, 자체적으로 아직 기술이 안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미러 센스라고요. 어, 빈 에이아이라고 자기네들 이제 mirror를, 어, 에이아이로 뭐 이렇게 detects head and eye gaze with 뭐 accuracy로 얼마를 십 나노미터, 밀리미터 accuracy 뭐 이렇게 자랑하고 있어요. 빅데이터로 voice assistant도 하고 있고요. 뭐 cyber security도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해요. 아, 하지만 이, 여기에 대해서 또 엄청 미국에 수출을 했는데 그게 당장 난리가 나서 네, 뭐 스크린이 작동이 안 돼서 반품 먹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뉴스도 안 좋은 얘기도 있어요. 어, 회사는 뭐 글로벌로 확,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고 전국에, 죄송합니다. 전 globally 국가로 찍어놨습니다. 미국에도 캘리포니아 뭐 가장 뭐 테, 테슬라가 최초에 태생했었던 거죠. 자, 뉴욕도 있어요. 어, 주요, 어, 뭐 뉴욕과, 어, 캘리포니아 그리고 뭐 지방도 좀 있습니다. 텍사스도 있고요. 과연 근데 여기서, 어, 지엠이나 뭐 현대, 기아, 어, 도요타, 어, 기라성 같은 그런 브랜드를 제끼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 거기에 관련된 뉴스를 좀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에스케이도 있고요. 뭐 한화도 보이고요. 자기네들 나름대로 잘해보겠다, 더 많이 팔아보겠다 라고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어, 사실은 조금 더, 어, 리얼리티한, 어, 재무제표를 좀 살펴보면서, 아, 쉽지 않은 현실을 예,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그 빈패스트가 어, 나스닥에만 상장이 돼 있고요. 어, 베트남에 상장이 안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나스닥에 상장이 돼 있는 게 전부 시가총액이고, 뭐 굉장히 팔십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한 삼 달러니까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어, 물론, 어, 최근에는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어, 굉장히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오를 땐, 예, 조금 더 많이 오르고, 지수가 강할 땐, 어, 빠질 땐 더 많이 급락하고, 어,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삼 점 삼 달러 정도 되는데, 어, 시가는 지금 이게 이제, 어, capitalization, market cap은 팔 billion이죠. 우리나라가 원, 그, 원 달러당 천오백 원 하면 대략 한 십사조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십사조 원 시가총액이. 작은 회사는 아니에요. 근데 아, 물론 뭐 그, 음, 베트남 빈 그룹의, 어, 최대 주주의 백업을 받고 있으니까 그러긴 한데, 어, 재무제표를 보시면 조금 심각합니다. 자, 그 관련된 뉴스들은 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 자, 먼저 어, 매출을 좀 보겠습니다. 아, 매출은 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사 쿼터는 조금 이제 직접 여기에 올라오지는 않았는데, 먼저 자, gross profit, 매출 총이익률부터 아작이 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어, 십억, 백억, 천억, 그죠? 매출 총이익률이 벌써 천오백억 분기당, 네, 분기당, 네, 자, 그리고, 어, gross profit이 그랬고요. 자, net income을 한번 볼까요? Net income. 어, net income은 분기당 거의 천억 원. 네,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익을 못 내면서 계속 cash를 burning을 하고 있거든요. 어, 심각합니다. 이, 이 관련된 뉴스도 조금 나와 있고요. 뭐 gross margin이, gross profit이 안 나는데 gross margin이 무슨 소양이 있고, 그죠? 아, employee들도 지금 무슨 소양이 있겠습니까? 지금은 엄청나게 현금을 가지고 얼마나 더 버틸 수 있느냐, 어, 그게 문제고요. 뭐 분기가 잠깐 이익이 나면서 피이 value를 올려놓는 거는 전혀, 어, 의미가 없고요. 자, 아까, 어, 시가총액별로 이 회사가 얼마나 조금 그 고평가가 되냐, 팔 billion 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테슬라가 대략, 어, 백 배입니다. 백 배. 테슬라는 백 배 해도 돼요. 아니, 뭐 테슬라는 뭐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도지 때문에 굉장히 두들겨 맞고 있지만 테슬라는 전기차가 아니잖아요. Full self driving을 별, 별도로 팔고 있고 소프트웨어를. 그리고 아시겠지만 뭐 옵티머스라고 하는, 그죠? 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팔 거고요. 그리고 어, 테슬라 캡도 있고요. 어, 그리고 자회사로 뭐 X에도 투자했고 지금 뭐 트위터, 그죠? 그리고 뭐, 뭐 지금 어, X에서 또 투자한 네, 챗 지피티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뭐 사실은 테슬라가 지금 반토막 나도 어, 빈팬, 그죠? 그 열 배다. 아니 백 배다. 백 배. 대략 백 배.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자, 포드를 한번 볼까요? 포드가 어, 빈, 빈패스트는 뭐 적자 투성이니까 팔 billion인데 포드의 약 팔, 오, 사십, 다섯 배? 오분의 일? 어, 포드의 오분의 일 정도예요. 좀 빈패스트가 아무리 베트남 넘버원이라고 할지라도 지금 살아날지 안 날지 모르는 매년 매 분기 천오백억 정도 적자를 현금을 태워대 날리는 그런 회사 치고는 시가총액 저는 아직도 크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상장은 안 돼 있지만 오티씨로 거래, 아, 아시겠지만 오티씨는 그죠? 네, 개인은 거래할 수가 없고 기관들이 거래하는 어, 통상 그 오티씨 마켓이라고 하는데요. 장외, 장외 거래. 이게 이제 비엠더블유도 상장이 돼 있는데 어, 포드보다는 큽니다. 어, 그래도 지금 오십육 billion 달러스거든요. 자, 팔 billion에 팔팔이, 팔칠이 오십육, 약 일곱 배 정도입니다. 네, 칠분의 일. 어, 아무리 베트남의 일 위지만 아직까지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한 순수 전기차 회사가 어, 비엠더블유의 칠분의 일? 음, 쉽지 않아 보여요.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조금 더 빈패스에 대해서 지금 그 이 시장에 어, 이쪽 카 전기차 쪽에 조금 더 전문적인 분들의 어, 의견을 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어, 자, 이 빈그룹은 어, largest conglomerate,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처럼 뭐 그죠? 어, 거대한 재벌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이제 테크도 있고요, 부동산도 있고요, 리테일도 있고요, 헬스케어도 있고요. 이런 섹터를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빈그룹이 어, 이제 빈패스트의 이제 succeeding 어, 만 관심 갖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어, cross sales product, 이제 빈패스트 vehicle을 to sister business, 그러니까 또 빈그룹이 갖고 있는 이제 자매 그룹이죠. 이게 이브이 택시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게 빈패스트가 많이 팔았다고 했는데 그게 자매 회사에 판 거예요. 그래서 조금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의구심이 있는 걸 하나 던져주고요. 또 하나 중요한 얘기를 이제 해주는데, 물론 wealth backer니까 그 빈그룹이 워낙 부자니까 뭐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어, 삼 점 삼오 billion, 시가총액이 지금 팔, 팔 billion인데, 팔 billion 달러인데, 어, 빈패스트는 이거를 대략 아직도 절반으로 평가를 했어요. 어, 팔 billion이 아니고 삼 점 삼오 billion. 어, 이게 이제 창업주로부터, 그죠? 어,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적어도 지금 새로운 대략 이 billion 달러, 이게 대략 삼조 원이거든요. 천오백 원 잡으면 달러당 삼조 원의 자금을 또 더 수혈받아야 된다라고 어, 빈그룹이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파산하니까. 이게 지금 구십팔, 빈패스트의 구십팔 퍼센트 갖고 있는 게 이제, 어, 이 그 빈패스트의 그, 어, founder, 예, 창업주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어, 뭐 일 인 기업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아마 분산을 위해서 한 이 퍼센트 이제, 어, 디알 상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근데 자, 보세요. 삼조 원을 더 받아야 돼요. 이천이십, 한 이 년 동안에. 그죠? 자, 근데 이게, 어, 오만 천대, 오만, 우리나라가 그 현대 기아차가 대략, 그죠? 뭐, 백만 대 연간 글로벌 파는데, 어, 지금 십만 대도 아니고요. 오만 천 대예요. 어, 이천이십사 년 첫 십 개월에. 그래서 이게 물론, 어, 베트남은 아직 이제 전기차 시장이 크지 않고, 그러니까 이게 foreign automaker를 앞섰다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브이, foreign 이브이 manufacturer를 앞서서 뭐 오만 천 대를 팔았다고 하는데 이게 sister company에 팔았기 때문에, 어, 사실은 좀 의심쩍다. 이게 미국에서는 그렇게 팔렸을까? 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지금 뭐 삼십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어, 이제 공장을 그 갖추기 위해서, 어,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쉽지 않을 거다. 결국엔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어, 또 무슨 내용이 있느냐 하면, 아까 제가 이제 그 빈그룹의 창업주로는, 어, 거의 삼조 원. 근데, 어, 에미레이트 투자자로부터 이게 작년 시월에 나온 뉴스인데요. 어, 일 점 오조 원, 네, 어, non-binding deal 투자를 받으려고 했었어요. 지금 에미레이트 중동에도 진출을 하면서 일 점 오조 원 정도 투자를 받으려고 했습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이 회사가, 어, 투자 자금이 굉장히 cash가 지금 cash flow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operating cash flow 당연히 마이너스, total net cash flow 당연히 마이너스죠. 매년 지금, 어, 손해가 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 했는데 이게 성공이 됐다는 얘기가 없어요. 이게 펀딩을 받으려고 이게 작년 시월에 나온 뉴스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어, 작년 시월인데 거의 지금 오 개월이 지났잖아요. 근데 아직, 음, 에미레이트 인베스트로부터 원 billion 달러 받았다, 펀딩 받았다라 이게 없어요. 이게 이 받을 수 있다라고 작년 시월에 나온 뉴스인데, 그래서 빈패스트가 지금 뭐 겉으로는 이거 했으면 엄청 뉴스 나왔겠죠. 하지만 그런 뉴스 없고 주가가 그 이후로 엄청나게 지금, 네, 작년 시월에 뭐 그런 좋은 뉴스 때문에 엄청 올랐다가, 어, 더 이상 진전이, 그 이후에 진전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빠지겠죠, 그죠? 네. 안 그랬으면 제가 또, 어, 여기 이제 커버가 됐을 텐데, 물론 최근에 다른, 어, 회사들보다는 지금, 어, double its delivery figure 와이오와이 작년에 보면, 어, 삼 쿼터에, 어, 재작년 삼 쿼터에 비해서 두 배 정도, 어, 자동차를 더 많이 배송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고요. 월간으로는 가장 그 많이 배송한 그것도 홈 마켓, 베트남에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게 있, 하고 있습니다. 뭐 triple digit, 어, 뭐 세 자리 이건 뭐 합니까? 이렇게 하면 <laughs> 그죠? 네, 큰 의미는 없다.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어, 지금 뭐 지금 보시면, 어, 월봉으로 보면 너무 이제 쫙 빠지고 나서 상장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장이 되고 나서, 어, 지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사실 뭐 차트를 보는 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이게 지금, 어, 작년에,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스닥에 이제 상장이 되고 나서, 어, 뭐 거의 구십 달러까지 갔다가 주가는 지금 삼 점 삼이 달러인데요. 너무, 어, 뭐 마이크로 한 거에 연연해 하는 것보다 어제 좀 빠져가지고 칠 점 칠 billion 달러네 시가총액이 좀 줄었고요. 어, 그래서, 어, 이런 회사가 과연 생존할 수 있을까? 살아날 수 있을까? 어, 뭐 여러 가지 뉴스가 있지만, 어, 지금 과연 <laughs> 비와이디가 될 수 있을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아까 제가 빈패스트 나인 가장 그 럭셔리한, 어, 하이, 어, 최상위 모델을 출시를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Canadian 뭐 오토에도 뭐 출시를 했고 이런 뉴스가 있는데, 어, 뭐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달에 뭐 두 건, 세 건, 네, 이 정도 뉴스가 나와 있는 거 있는데, 사실은 좀 보면, 어, 다들 회사가 자기 자랑하는 거고요. 그렇게 좀, 예, 쉽지 않다. 어, 사실은, 어, 생존할 수 있을지도 사실은, 어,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어, 지금 상태도 아까 말씀드렸지 빈패스트 모회사에서도 지금 시가총액의 절반 정도를, 어, 평가를 했기 때문에, 아, 조금은 조심해서 어, 관, 어, 접근하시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드리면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